우리 소개를 잠시 드리겠습니다. 제 옆에는 뭐 다 잘 아시겠지만 최성재 우리 서울대학교 명예교수님께서 오늘 좌장을 맡아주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박영란 교수님, 강남대학교 실버산업학과 교수님께서 주제 발표를 맡아주시겠고요. 그리고 어, 토론자로는 우리 박노숙 한국노인종합복지관협회 회장님이 맡아주시고, 네, 우리 한정란 교수님께서 어, 한국노년학회 학회장으로서 이렇게 토론 맡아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백성민 아셈 노인정책센터의 백성민 떠오르는 우리 젊은 세대입니다. 어, 박사가 이렇게 또 토론에 참여해 주셨고요. 그리고 이동우 국가인권위원회 사회인권과 사무관님이 토론을 맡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우리 백정현 어, 농협강서 아카데미 원장님이십니다. 네, 오셨고요. 그리고 한국사회봉사연합회 이진 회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수민 어, 전 그 국민연금 서울 동부 어, 본부의 본부장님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방금 사회를 보신 분은 우리 조중근 교수님이신데요. 한국지속가능기업연구회 회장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기 앉아 계시는 분은 복지연합회 국장님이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복지티비 연합, 예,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정종, 최정용 티비원장님.
네, 네, 네. 오늘 이 그 토론의 내용을 복지티비에서 녹화를 해서 예, 방송을 해줄 뉴스, 네, 오늘 뉴스에 넣습니까? 다음 주에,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동배 연세대학교 명예교수님께서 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저 뒤에 아, 앉아 자, 좌석이 부족해서 예, 앉아 있는데요. 우리 김기영 중앙대학교 교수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강승금 그, 어, 저기 각당복지단의 우리 선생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은, 어, 토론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우리 좌장 최성재 교수님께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오늘 이 토론회가 이 코로나십구 사태가 아니면은 좀 더 많은 분들이 대면으로 참여해가지고, 어, 좀 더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이루어졌어야 될 텐데, 어, 불가피하게 우리가 영상으로 또 현장에 소수만 참여해서 하게 돼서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지금 현재, 어, 아까 진행자께서 말씀하셨듯이 그 유튜브를 통해서 또 직접 방송이 되고 또 줌 화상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참여하신 분도 상당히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에, 지금부터 딱 삼십 년 전에 예, 천구백구십 년에 유엔 총회에서, 어, 노인의 날을 정하자 이렇게 해서 시월 일일을 노인의 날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구십일 년부터 지키기 시작해서 금년이 세계 노인의 날로는 사십 회. 근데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칠 년도부터 지키기 시작해서 시월 일일은 국군의 날하고 중복이 되기 때문에 시월 이일을 노인날로 정해서 지켜서 금년이 이십사 회가 되는, 어, 그런, 어, 해입니다. 어, 며칠 전에 지나갔죠. 어, 뭐 여러 가지 사회적인 그런, 어, 어려움 때문에 행사가 제대로 진행이 되지 못하고, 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우리가, 어, 이제, 어, 선진사회로 가면서 우리 선진사회복지의 <laughs> 구호대로 이제 복지 선진국으로 가면서 또 전체 사회가 선진국으로 가면서 이 노인 인권에 관한 문제는 남다르게 이제 중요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노인 인권 그러면은 복지만 생각하는데 사실은 복지가 중요한 요소긴 합니다만은 복지만 다 잘 됐다 그래서 노인 인권이 보장되는 게 아니고 노인 인권은 복지보다 훨씬 더 범위가 넓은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 노인 인권이 특별히 뭐 다른 사람보다 특혜를 원한다거나 안 그러면은 무슨 뭐 노인한테 좀 더 많은 그런 혜택을 달라는 거라든가 이런 거는 아니고 다른 사람하고 똑같게 이렇게 권리를 보장해주고 또, 어, 노인이 되면은 우리 모든 사람들이 불가피하게, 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건강상 문제라든가 사회적, 심리적으로 그런 문제에 대해서 사회가 해결해 줘야 될 문제들을 좀 더 권리로서 우리가, 어, 이것을 누릴 수 있도록 해달라는, 아, 이거밖에 없습니다. 예, 그런 면에서 우리 모든 국민들이 관심을 가져야 될 과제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